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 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다 아멘님 우리를 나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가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저으니 이때에 우리는 황혼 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받으소서. 오늘의 성신은 시편 30편입니다. 주여 나를 건져주셨으니 높이 받들어 길이 나이다. 원수들이 나를 보고 비웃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주하느님, 살려달라 외치는 내 소리를 들으시고, 병들었던 이 몸을 고쳐 주셨습니다. 주여 내 목숨 지하에서 건져 주시고, 깊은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려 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아, 찬양 노래 불러라. 그의 거룩하신 이름에 감사 기도 바쳐라 그의 진노는 잠시 뿐이요 그 어지심은 영원하시니 저녁에 눈물 흘려도 아침이면 기쁘리라 마음 편히 지낼 때에는 스스로 말하기를 이 제는 절대로 안심 이다 하였 는데, 나를 너옆이 여겨 산 위에 든든히 세워 주시 던주 께서 외면 하셨을때는 두려워 어쩔 줄몰 랐습니다. 나를 너옆이 여겨. 산 위에 든든히 세워주시던 주께서 외면하셨을 때는 두려워 어쩔 줄 몰랐습니다. 주여 이 몸은 당신께 부르짖으며 당신의 자비만을 구하였습니다. 이 몸이 피를 흘리고 땅속에 묻힌다 해서 당신께 좋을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뒷글들이 당신을 찬미할 수 있으리까? 당신의 미쁘심을 알릴 수 있으리까? 주여 이 애원을 들으시고 불쌍히 여겨 주소서 주여 부디 도와주소서 당신은 나의 통곡하는 슬픔을 춤으로 바꿔주시고 배옷을 벗기시고 잔치옷으로 갈아입히셨습니다 이는 내 영혼이 끊임없이 주님을 찬미하라 심이니 주 나의 하느님 큰총 노래에 담아 영원히 찬양하리다 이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나병 환자 하나가 예수께 와서 무릎을 꿇고 애원하며 선생님은 하고자만 하시면 저를 깨끗이 고쳐 주실 수 있습니다 하고 말씀드렸다. 예수께서 측은한 마음이 드시어 그에게 손을 갖다 대시며 그렇게 해 주겠다. 깨끗하게 되어라. 하시자 그는 곧 나병 증세가 사라지면서 깨끗이 나았다. 예수께서 곧 그를 보내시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다만 사제에게 가서 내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내가 깨끗해진 것을 그들에게 증명하여라 하고 엄하게 이르셨다. 그러나 그는 물러가서 이 일을 널리 선전하며 퍼뜨렸기 때문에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드러나게 동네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동네에서 떨어진 외딴 곳에 머물러 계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예수께 모여 들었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몬송과 바치겠습니다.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빛 주시는 도다. 할렐루야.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정은 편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귀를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찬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주시는 도다. 할렐루야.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인태되어 나시고 번티어빌라도치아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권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이롭게 하시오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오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오시어 병든 이들을 고치시고 버림받은 이들을 돌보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나눔과 섬김을 통해 어려움 속에 있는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죄인들의 희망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대도의 시간으로 2021년도 부산교구를 위한 기도 함께 바치겠습니다. 보음아세신 10년의 두 번째 해를 맞이하여 질서의 보음화를 이루게 하소서, 내 뒤에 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식별하며 살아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창조 질서의 회복, 사회 정의 질서의 회복, 새로운 성교 질서의 회복을 이루게 하소서. 교부의회에서 식별하여 세운 목표대로 모든 교회들과 공동체들마다 올해의 과업들을 충실하게 시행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나라의 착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주교 오네시모는 하느님 중심으로 서고, 사제들은 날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선포하며, 신자들은 복음의 기쁨을 누리며 전하게 하소서. 성직 지망자와 성직 희망자들이 복음의 기쁨을 깨달은 좋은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또한 모든 사회 성교 기관들이 이웃들의 필요에 응답하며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소서. 중보기도와 섬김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소서. 이 땅에서 작은 마음과 뜻이 하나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중보기도가 교회와 가정마다 불꽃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공의 중보기도 외 세계 성공의 기도물결, 세계 어머니 연합회의 정오 기도를 통하여 세상에 기도물결이 넘치게 하소서. 아론 기금 후원자, 케냐 아동 일대일 후원자, 선교 후원자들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잠시 침묵 가운데 우리 각자의 마음 안에 있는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 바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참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칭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